오늘 우리 마음밭에 정말 밭이 좋은 땅이 되어서 백 배, 삼십 배, 육십 배의 결실을 맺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스승이 바구니 안에 꽃을 담고 제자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것이 무슨 바구니냐? 제자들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꽃 바구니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스승은 이제 꽃을 바구니에서 드러내고 생선을 바구니에 담고 똑같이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생선 바구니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스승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맞다. 똑같은 바구니이지만 꽃을 담으면 꽃바구니요, 생선을 담으면 생선 바구니가 된다. 마찬가지로 사람도 그 마음에 무엇을 담고 사느냐에 따라서 좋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나쁜 사람이 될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에 지금 무엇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고 반대로 나쁜 사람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추밭이나 딸기밭만 잘 관리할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 마음밭도 잘 가꾸어야 한다는 교훈이 되겠습니다. 오늘 마음밭 중에서 첫 번째는 굳어진 마음입니다. 십오 절 한번 다시 읽어보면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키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가장 하신 가장 귀한 일은 바로 우리 마음에 말씀의 씨앗을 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사탄은, 사탄이 하는 일은 반대입니다. 그 말씀에, 그 귀한 말씀에 씨앗을 빼앗아가는 것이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오늘 여기에 길가는 굳어진 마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니면서 많이 밟았기 때문에 저절로 굳어진 것입니다. 그런 길가 같은 마음에는 말씀이 아무리 떨어져도 싹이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길도 길가에 씨앗이 떨어지게 되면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는 것입니다. 또 교만하여서 마음이 굳어진 길가 같은 밭은 사탄이 역사하기 좋은 땅입니다. 말씀이 싹이 나지 못하도록 사탄이 다 빼앗아 가는 것입니다. 말씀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사탄은 바로 빼앗아 버린다는 것입니다. 가물어 메마른 밭에는 씨앗이 뿌리를 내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밭에도 가뭄이 들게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 마음밭에는 말씀의 단비가 내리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면 전혀 먹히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거부하고 반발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길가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언젠가 굳어진 그 마음밭이 부드러워질 때가 반드시 있기 때문입니다. 길가같이 굳어진 마음도 인생의 고난이나 어떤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는 저절로 마음이 부드러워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강팍한 마음을 가진 사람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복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가 너무 또 독선적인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쉽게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삶이 지치고 또 힘들었을 때 교회에 가고 싶은 마음이 어느덧 들게 되는 것입니다. 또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고 있을 땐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이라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의 마음밭은 자기도 모르게 부드러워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굳어진 마음이 바로 불신자의 마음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마음, 마음에 떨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마음에 떨어지지 못하게 새와 같이, 새와 같은 사탄이 방해하고 있습니다. 굳어진 마음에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사탄이 낚아채 간다는 사실을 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길가에 떨어진 굳어진 마음이 있는가 하면 나약한 마음이 있습니다. 십육 절을 읽어봅니다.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는다고 했습니다. 다음에는 돌밭에 뿌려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밭에도 역시 뿌리, 씨앗이 뿌리를 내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사람은 처음으로 그래도 기쁨으로 어, 말씀을 받습니다. 그러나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 반드시 또 뒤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환난이나 핍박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안 믿는 사람을 충돌질하거나 환경의 어려움을 통해서 넘어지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험을 이겨야 온전한 신앙이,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다가 상처를 받아서 나오지 못했다는 분들을 우리가 흔히 보게 됩니다. 어떤 할머니는 옛날 초등학교 때 교회를 다녔는데 어느 주일에 교회에 갔다가 신발을 잃어버린 것이, 어, 잃어버린 것이 잊어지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때 충격으로 교회에 안 나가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지금이야 신발이 흔하지만 옛날에 못 사던 시대는 신발이 얼마나 귀하던 시대입니까? 옛날에는 주로 검정 고무신 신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귀하디 귀한 운동화를 신고 교회에 갔었는데 예배를 드리고 나오니까 신발이 깜짝같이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병원에는 병에 걸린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전염될 가능성도 있고 아파서 고통하는 것을 보게 되면 정말 안쓰럽기도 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몸 아프면 병원에는 가야 하는 것입니다. 병원에 가는 것은 환자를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의사의, 의사를 만나서 의사의 진료를 받아서 치료하러, 나의 병을 치료하러 가는 것입니다. 환자가 보기 싫다고 병원에 안 가면 나만 손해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떤 의미에서는 영적인 병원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병원에 가면 환자가 많은 것처럼 교회에는 죄인들이 많습니다. 인생의 고통 가운데서 상처를 받고 지친 사람들이 영적 의사가 되시는 주님을 만나 치료로 받으러, 치료를 받으러 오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천사들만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욕심장이도 있고 고집장이, 아픈 사람, 상처받은 사람 등 다양한 사-, 죄인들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모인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의 표준을 사람에게 맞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항상 예수님을 표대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실족하지 않는 것입니다. 환난이나 시험이 왔을 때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를 운전하고 가다가 아스팔트 중앙선 분리대 근방이나 도로 주변 아스팔트 위에 풀들이 돋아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풀들을 보게 보면 생명력이 참 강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척박한 아스팔트 위에 약간이라도 틈이 있으면 그 사이를 뚫고 풀들이 돋아나는 것입니다. 그런 끈질긴 생명력은 우리들이 배워야겠다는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쉽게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고난이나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이겨나가야 하겠습니다. 돌밭 젖 나약한 마음은 초신자의 마음과 같다 할 수 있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초신자는 조그마한 시험이나 문제만 있어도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청, 어, 슬로시티로 지정된 청산도라는 곳에는 구들장논이 있다고 합니다. 구들장에 쓰이는 논을 이제 논에 깔고 그 위에 흙을 덮어서 부족한 물을 보관하고 밑으로 흘러서 물이 밑으로 흘러서 농사를 짓는다고 합니다. 이 구들장논은 세계 농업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하, 합니다. 아무리 돌짝밭이라도 흙을 많이 돋우어 주게 되면 씨앗이 깊이 뿌리를 내릴 수 있다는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굳어진 마음이 있는가 하면 나약한 마음이 있고, 세 번째는 욕심이 가득한 마음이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했습니다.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서 결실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적어놓은 돈 기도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번 우스운 이야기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통장에 계신 나의 돈님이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돈이 판치는 세상이 임하여 싸우니 소득이 부동산 투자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정권에서도 이루어지나이다. 오늘날 나에게 쓰고 남을 돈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고소함 같이 나의 진빚은 있게 하옵시고 우리를 불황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부도와 파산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자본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돈님께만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어떤 분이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건 주기도문이 아니라 우리가 혹시 이런 돈 기도문에 젖어 살고 있지는 않느냐 하는 의미입니다. 주님보다 돈을 더 중요시 여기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는 않고 부자가 되는 것이 목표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돈이 목표가 되고 돈이 삶의 중심이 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항상 우리가 잘 관리해야 할 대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의 노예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하였습니다. 재물로 만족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사람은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부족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가져야 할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삶에서 자족할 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죄, 그 죄가 자라서 사망에 떨어지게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재물이 많아져서 부유하게 될수록 유혹과 시험에 빠질 가능성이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국회의원이나 고위직 공무원 정도 하게 되면 뇌물을 받지 않아도 충분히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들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뇌물을 받다가 감옥에 가는 분들이 높은 사람이나 국회의원 중에 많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연예인은 유명해서도 돈을 많이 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도박의 유혹에 넘어가서 결국은 구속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돈의 노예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마귀는 항상 이 돈을 가지고 우리의 영혼을 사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시밭과 같은 마음밭은 바로 이런 유혹에 약하다는 것입니다. 이 마음은 교회에 다니는 기존 신자들이 많이 갖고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기는 하고 예수를 믿기는 한데 자기를 위해서 믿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처럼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모르고 하나님의 뜻은 전혀 모르고 자기의 생각이나 자기의 고집대로만 믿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월감이라든지 자만심이라든지 자기 도취에 빠지기가 쉬운 것입니다. 일이 잘 되면 항상 자기 때문이고 잘못되면 항상 남의 탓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의 허물은 잘도 찾아내서 비난하면서 자기의 잘못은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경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굳어진 마음, 두 번째는 나약한 마음, 세 번째는 욕심이 가득한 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열매 맺는 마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십 절에 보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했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받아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는 것입니다. 씨앗을 뿌리는 것은 바로 결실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에 말씀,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것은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좋은 열매가 맺어지도록, 맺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반드시 우리는 선한 열매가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을 세계 일 등 국가로 만드는 청교도를 만날 때 그들의 인사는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은 곧 지나갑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한 것만이 영원히 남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좋은 밭은 바로 이렇게 헌신된 성도들입니다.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복음 전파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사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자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기에 힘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들의 마음의 상태는 어떠합니까? 혹시, 혹시나 길가와 같이 굳어져서 말씀의 씨앗이 떨어지기 전에 바로 사탄이 빼앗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을 또 은혜로 받기는 하였습니다만 문제나 시험이 생기면 쉽게 넘어지지 않습니까? 세 번째, 가시와 같은 염려나 재물의 유혹에 빠져서 혹시 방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점검해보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씨앗이 부디 잘 자라나서 훌륭한 열매, 풍성한 열매를 맺는 좋은 마음의 밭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리 아버지요 좋은 밭이 되려고 몸부림쳐도 항상 세상에 휩쓸려가는 저희들입니다. 세상 아버지요 때 빠져서 주님의 말씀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은 것을 고백합니다. 이제 아버지요 우리의 모든 것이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모든 것이 더하여지는 귀한 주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이 모든 말씀 아무 공도 없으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찬양.